오, 시즈닝이 제법 뿌려져 이슈. 이 비비큐에서 치킨이 아니라 치킨이 나왔다는디?
치킨? 치킨의 왕이 될 상인가?
재미 들린겨?
<clears throat> 그래서 그게 뭔데?
이 뿜치킹!
옆에 있는 건 뭐야?
이 요거! 이 사이드 신메뉴인데 뿜치킨 콘 립.
어디서 샀어?
BBQ 치킨.
얼만데?
이 지금 천 원 할인이어가지고 이만 사천 원에 콘 립은 시기에 들은 거 오천 원이네.
제품 특징이 뭐야?
이 고다치즈, 체다치즈, 블루치즈, 파마산 치즈를 조합한 시즈닝에 요거트랑 유크림 분말을 넣어서 달콤하고 고소해디야.
근데 콘 립은 뭐야?
이 옥수수 이렇게 잘라서 구운 거에 시즈닝 뿌린 거야.
그렇군. 치킨에 소스 같은 거 주는 건 없어?
이 요거 따로 소스는 없는디?
이제 먹어봐.
그래요? 오, 시즈닝이 제법 뿌려져 이슈. 오, 시즈닝 치킨 간만이네.
맛은 어때?
이 치즈맛 시즈닝 뿌린 치킨 맛이지. 살짝 달달하고 짭짤하고. 음, 그렇게 바삭한 부분도 있네.
네 가지 치즈가 다 느껴져?
응? 아니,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? 그냥 치즈 맛이 나긴 나.
그럼 요거트나 유크림 분말은?
응? 그걸 어떻게 알아? 그냥 치즈 풍미가 있고 그냥 살짝 달달한 거지.
많이 달진 않아?
니 이게 많이 달진 않다.
뿌링클하고 비교해보면 어때?
이 뿌링클 내가 여기다가 준비해놨지.
아, 됐고! 비교해서 먹어보라고.
보니까 뿌링클이 확실히 좀 넉넉하게 뿌려주긴 해네. 아, 한 입만 더 먹어봐야 돼. 음. 요거 두 개가 확실히 결은 비슷한데 요 뿌링클은 시즈닝을 많이 뿌려주고 새콤한 맛이 요거보다 살짝 더 강하고, 뿜치킹은 시즈닝이 많진 않은데 치즈향도 잘 나고, 그리고 요게 치킨이 더 바삭하네.
뿜치킨 콘 립은 어때?
이 콘 립. 음, 시즈닝 자체에 살짝 매콤함이 있어갖고 막 먹고 나면은 마지막에 살짝 파슬리 향도 나고 달큰하고 괜찮은데 농소스는 바다가 더 맛있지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아니, 뿜치킹이 더 바삭해서 내 취향이긴 한데 뿌링클은 뿌링소스 찍어 먹으면 또 얘기가 다르잖아. 아, 이건 좀 어려운디? 구독은 톡 하면 눌러지더라고요.